자, 최근 아이온큐의 주가가 이 오십 달러 부근에서 횡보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많은 상승을 보여줬던 아이온큐였는데 과연 올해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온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올해의 아이온큐는 백 달러까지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백 달러까지 달성할 수 있겠는가? 앞으로 나올 만한 호재는 무엇이 있을까? 이런 내용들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러니까 백 달러가 막연한 꿈이 아니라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 중에 일부는 이미 백 달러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 이억 달러 매출 달성 시 시가총액이 삼백억, 주당 백 달러 value를 계산하는 리포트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재료들을 모아서 현실적인 두 배 급등 시나리오를 단계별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먼저 아이온큐의 현재 위치부터 체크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 아이온큐의 주가는 약 사십구억 달러, 그리고 시가총액은 백칠십사억 달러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 년간 고점은 이 팔십 달러 중반대까지 찍었다가 변동성을 거치면서 사십 달러, 오십 달러 부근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사들을 보면 단기 조정에도 불구하고 컨센서스 평균 목표가는 약 칠십오에서 칠십육 달러, 상단은 이 릴리와 제프리스가 제시한 백 달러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백 달러라는 숫자가 이미 월가에서 일부 공론화된 숫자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들은 왜 백 달러라는 수치를 제시를 했을까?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심층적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그 첫 번째는 바로 기술 로드맵인데요. 아이온큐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 세계 기록 수준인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two qubit gate fidelity를 달성을 했고 에이큐 육십사를 목표보다 삼 개월 앞당겨 성취를 했습니다. 이건 실제 유용한 양자 계산으로 들어가는 관문을 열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이어 아이온큐는 이천이십육 년에 이백오십육 큐비트 장비를 선보이겠다라고 밝혔고 이천삼십 년까지는 이백만 물리 큐비트, 팔만 논리 큐비트 비전을 제시하면서 옥스퍼드 아이오닉스, 벡터 아토믹 등 인수로 이큐씨 양자 sensing 역량을 흡수까지 하고 있는 거죠. 이 로드맵은 단순 연구실 회사를 넘어 양자 인터넷, 양자 인프라 플레이어로 포지셔닝하는 핵심 근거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숫자로 백 달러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한 리포트는 이천이십육 년 아이온큐 매출을 약 이억 달러 정도로 바라보고 있고 현재와 비슷한 주가 매출 배수를 적용하면 시가총액이 약 삼백팔억 달러, 주당 백 달러가 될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현재 대비해서 두 배 가까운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이 프리미엄 피에스까지 고려한다라고 했을 때 실적만 따라와 준다라고 하면은 숫자상으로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백 달러까지 가는 여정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거다라고는 보고 있어요. 분명히 몇 번의 조정이 나올 거고 어떠한 과정들을 거치면서 어떠한 시나리오들이 나오면서 백 달러까지 도달을 가능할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만큼 아이온큐에 있어서 이천이십육 년이 굉장히 중요한 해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자산 형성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해가 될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본시장이 급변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중심을 잡아가는 게 중요한데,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을 보고 어떤 관점으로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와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정보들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설명을 드리지만 좀 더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들을 받아볼 수 있도록 준비한 이벤트가 있는데요. 아래 댓글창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이벤트인데, 자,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직접 집필한 주식투자 노하우 서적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무료로 증정을 해드리는데, 현재 실제로 교보문고에서 이렇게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 중인 책이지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은 이천이십육 년 최대 기대주 탑 파이브, 그러니까 고배당 고성장주랑 세 배 이상의 급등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댓글에 설문 제출 후에 완료라고 댓글을 작성을 하면은 이벤트에 응모가 된 것이니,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저희 채널과 함께 꿈의 한 걸음 더 가까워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준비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다시 영상으로 돌아서 아이온큐의 두 배 상승에 대한 상반기 시나리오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에서 이미 매출이 가이던스를 상회하며 전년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시장은 양자 컴퓨팅이 드디어 돈이 되기 시작한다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동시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fidelity, 에이큐 육십사, 이백오십육 큐비트 개발 진척 등 기술 뉴스가 이어지면서 약간의 조정을 거친 뒤 육십 달러, 칠십 달러 구간으로 level up하는 스텝을 밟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valuation이 아니라 성장률과 스토리의 설득력인 거죠. 여기서 이 fidelity가 어떤 것을 의미하냐, 뭐 이런 것들이 아직 어려울 수 있는데, 이 fidelity 같은 경우에는 양자 컴퓨터가 한번 연산할 때 에러가 섞이게 되는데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라는 것은 만 번 연산하면 한 번 틀린다는 수준, 그러니까 상업용에 가까운 초정밀 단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이온큐는 투 큐빗 게이트에서 업계 최초로 four nines, 그러니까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넘겼고, 이로 인해 에러 정정에 필요한 오버헤드가 크게 줄어들어 수백만 큐비트 규모까지 가는 길이 훨씬 빨라집니다. 그리고 에이큐는 단순히 물리 큐비트 숫자가 아니라 여러가지 대표 알고리즘을 실제로 돌려봤을 때 얼마나 큰 규모까지 유의미하게 돌아가는지를 하나의 점수로 압축한 지표이고, 에이큐 육십사, 그러니까 algorithmic 큐비트가 육십사 큐비트 규모로 복잡한 알고리즘 들을 높은 정확도로 돌릴 수 있고, 이때 탐색 가능한 경우의 수가 이의 육십사 제곱 이상이라 고정 컴퓨터가 풀기 어려운 최적화 시뮬레이션 문제에서 실질적 이점을 보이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이거 이백오십육 큐비트 로드맵은 이 성능을 대형 시스템, 데이터 센터 스케일로 확장할 준비가 됐다라고 시장에서 바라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서는 두 가지 트리거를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제약, 금융, 국방 쪽에 세 자릿수 규모의 멀티 계약들이 실제로 클로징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매출 가시성이 세 배에서 네 배 수준으로 열리는 시나리오. 그리고 두 번째가 미국 국방에너지 정보기관을 축으로 한 양자 네트워크, 양자 보안 인프라 투자가 본격화되는 테마 장세입니다. 이때 시장은 아이온큐를 단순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 아닌 양자 인프라 플랫폼으로 재평가하며 이억 달러 매출 예상에 열다섯 배 이상 피에스를 붙이는 식의 공격적 value를 줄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이 맞아떨어지면 주가는 구십에서 백 달러 선을 시험하는 급등 파동이 연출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반론도 분명히 존재하죠. 이피에스는 여전히 큰 폭의 적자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 실적에서도 순손실이 크게 확대되며 언제 이익을 내냐 이런 우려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사이 이미 열 배 가까이 주가가 오른 탓에 변동성 valuation 부담이 커졌고 대규모 증자와 주식수 증가도 디스카운트 요인입니다. 정리하자면 아이온큐의 두 배 급등 시나리오, 백 달러 시나리오는 세계 최고 수준의 양자기술 로드맵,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억 달러 근처까지 가는 폭발적 매출 성장, 그리고 세 번째로 양자 인프라에 대한 시장의 공격적 피에스 부여, 이 세 가지가 부합한다라고 하면 달성 가능한 수치라고 보고 있고 충분히 현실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물론 여기서 변수라고 할 만한 것이 발생할 수 있는데 가장 큰 것은 시장의 분위기, 즉 시장이 하락세로 전환되면 투자 심리가 위축되어 생각보다 더딘 흐름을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저희 채널에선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를 해왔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미 저희 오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온큐를 저희 채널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영상을 찍어왔었고, 자, 이때 당시에 이십오 달러에 있던 아이온큐를 여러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잠재 가능성이 있는 종목으로 분류를 해드렸던 거죠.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을 저희 채널에서 꾸준하게 발굴을 해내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런 종목들 공유 받으실 분들은 영상 설명란, 댓글란에 적혀있는 이벤트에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천이십육 년 안에 아이온큐가 정말 백 달러를 찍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아니면 시장이 너무 앞서간 걸까요? 댓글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매출 숫자와 적정 주가를 남겨주시고 종목 분석이 더 필요하시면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이벤트를 참여하셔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